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고 우리 고주연 집사님, 할렐루야. 지금은 코로나 시대라 교회 빠지면 감기 걸린 줄 믿습니다. <laughs> 참으로 이 시대가 참으로 황망한 시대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자신도 물론 살리는, 영적으로 우리가 살려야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을 내 안에 계시지 않다 하면은 엉뚱한 생각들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뭐냐면은 자기의 욕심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라면 왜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중요한지 오늘 말씀 속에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니라. 아멘. 예수를 내가 만날 때에 내 안에 영생이 있고 거짓말이 사라지는 겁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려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먹지 않으면 우리는 죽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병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너희가 나를 믿느냐? 아멘. 구약에 보면은 성경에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이 나옵니다. 그는 하루에 세 번씩 정해진 시간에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 기도를 통해서 그는 타협하는 게 없어요. 세상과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절대 하나님을 빼놓고 그는 다른 것을 하지 않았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지금 만나고 있습니까? 내가 어떤 문제, 내가 해결할 그것만 딱 해결받기 위해서 교회 나오고 기도합니까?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더 하나님께 더 다가가야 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다니엘처럼 우리도 매일 정해진 시간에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는 사람 이름도 잘 부모가 그 자식한테 기도하고 말씀을 통하여 그 이름을 지어줘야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아멘.
문재인 같은 이름을 지면 문제만 일으키는 거예요.
문제가 많아.
이게 정답입니다. 이름대로 가는 거야. 자, 보세요. 지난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을 문제투성으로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또 안철수 보세요.
만날
안철수는 맨날 철수하다가 바쁜 거예요. 지금 보니까 자기 욕심 때문에 그 저기 뭐야 그 방송 그 저기 그 같이 안 해준다고 지금 삐쳐가지고 길거리에 앉아가지고 추운데 지금 뭐 하고 있어? 아니, 자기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나왔으면은 대한민국이 이기고 정말 어려울 때에 깃발을 꽂고 자기가 단일화하자, 이것을 스스로 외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방송 자기 연설 같이 안 하게 했다고 단식하고 있는 거야. 지금, 지금 데모하고 앉아 있는 거야. 야, 이 철수야! 제발 좀 철수해라. 아니, 철수, 당신은 그렇게 부자잖아. 돈이 그렇게 많잖아. 그러면 무슨 욕심이 그렇게 많아? 이 사람은 이 욕심이 잉태가 되면 성경에 말씀하잖아.
또 욕심.
죄를 낳는다고 그러잖아. 알죠? 그러니까 이 철수가 지금 훼방을 놓는 거야.
욕심
보니까 너는 그러면 역적이여 매국노여.
주여.
사람이 태어나서 이름을 잘 남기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단일화를 반대하고 그러면 철수 너는 역적되는 거야. 역적, 배, 배신자, 매국노. 잘 들어라 이 철수. 철수하기 바랍니다. 이게 존경을 받으려면 사람이 좀 멋지게 살아야 돼요. 때가 아니면 그래, 윤석열 이번에 대통령 되고 이렇게 하는 그런 멋진 말이 있잖아요. 왜 그런 것을 못하나 이 말씀이에요. 그것은 그 속에 뭐가 있어? 욕심이 잉태가 돼 있다 이 말씀입니다. 대한민국을 살려야 합니다. 누가? 대한민국 국민들이 힘을 모아서 싸워야 되는 것이고 단일화를 향해서 전 국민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렇게 할 때에 대한민국은 이번에 반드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잖아요. 말씀하기를 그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 이번에 반드시 대한민국이 자유를 사랑하는 저 주사파 세력들을 빨갱이들을 깨끗하게 몰아내는 대통령이 나오게 우리는 외쳐야 될 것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게 누구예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욕심투성이에요. 그리고 이용, 이용하는 거야. 이용하는 거야. 아마 잘 보시면 그게 여러분의 눈에도 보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누가 아멘 했어? <laughs> 우리 고집사님이 아멘 했어. 이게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 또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한다고 말씀합니다.
마가서에 보면은 칠 장에 보면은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 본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우러러 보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세상에 어떤 우겨함을 당하고 고난이 오고 고통이 와도 가정에 문제가 있어도 믿음을 배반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절대 안 떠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믿음이 없는 사람은 자기 욕심에 끌려서 믿음도 자기 욕심대로 믿는 거야. 그러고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빛이세요. 빛은 캄캄한 여러분의 아파트에 들어갈 때에 빛, 빛이 불을 켜면 어둠이 싹 사라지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오시면은 이게 여러분이 오늘 구원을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아멘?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내가 예수 안에 살지 않을 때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행동대로, 내 이익만 쫓아도 예수를 따라갔는데 이런 사람은 그 안에 참 예수님이 없던 거예요. 가짜예요. 진짜는 뭐냐면 예수님이 내게 오시면 내 생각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가 늘 얘기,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예수를 내가 영접을 하고 내가 예수 안에 살려고 노력을 하고 그런데 육신이 살아가니까 죄를 우리가 짓나요? 안 짓나요? 정집사님 죄 지어요? 안 지어요? 최집사님 죄 지어 안 지어? 지지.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한번 믿은 구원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약한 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예수님만 우리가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의 사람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아직 생활이 변화가 안 된 것뿐이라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죄를 짓는 거야. 응? 뭐 간음죄도 지고 뭐 별죄도 다 짓는 거야. 그런데 그게 정말 예수가 내 안에 들어오면은 이제 그런 것도 정리가 싹 된다 이 말씀입니다. 믿으십니까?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나의 기도를 하나님이 언제쯤 들어줄까? 그런데 사람이 놓치기 쉬운 게 있어. 기도를 뭐, 뭐 백 일을 했다고 그래. 기도를 몇 얼마 했어. 그런데 하나님이 응답도 안 했는데 어떤 뭐가 나타났어. 그러니까 그거를 빨리 잡고 싶어가지고 나 기도 응답 받았어. 기도 땡! 응답 받았다는 거야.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거야. 그거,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믿음은 하나님께서 뭐를 주실 때는 어떻게 한다고? 기다려야 돼. 최 집사님, 기다려야 돼. 급하게 내가 앞서 나가면 그 인생은 어떻게 돼? 망하는 거야. 쪼그라지는 거야. 이 세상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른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할 때까지. 그럼 하나님 언제 역사합니까? 반드시 역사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믿음이야. 다니엘의 믿음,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그 요셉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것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정말 세상을 이기는 방법이 뭡니까? 오직 누구? 예수밖에 없다 이 말씀이에요. 아멘. 이게 기도에 응답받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부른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자녀 됐는데 하나님께서 가만 놔두시냐? 그렇지 않아. 반드시 역사한다 말씀하고. 아멘. 시편 십팔 편에 보면은 내가 환난 때에 환난에서 부르짖을 때에 여호와께 아뢰 때에 하나님이 그 우리 최 집사님의 그 부르짖음, 정 집사님의 부르짖음, 고 집사님의 부르짖음을 들었다. 우리 박정희 집사님, 한 권사님의 기도, 이런 것을 듣는다 이 말씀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최 집사님의 그 기도를 반드시 응답해 주신 거예요. 거짓 없는 믿음.
믿음은 두 질이 있다 이 말씀이에요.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그런 얄팍한 믿음, 하나님께 정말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그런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믿음을 갖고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자손에게, 자녀에게 함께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를 드릴 때에 기도 응답이 빨리 안 온다고 투덜거리지 말아야 돼요. 기도는 하나님이 반드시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늘에 상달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기 때문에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고 기다리면 다 이루어지신다고 말씀합니다. 지금 보세요. 지금 한국 대선이 한 달 좀 남았습니다. 그런데 단일화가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아직도 한국 백성들이 아직도 보이지 않은 거예요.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왜 미국에서는 보이는 것이 한국 백성들, 국민들은 보이지 않을까? 정말로 공산주의가 될까? 그러면 여러분 한번 묻겠습니다. 대답 한번 해보세요. 이재명이가 어떤 자예요? 어떤 자지? 그가 전과 사범에 또 김무선이 아는 그런 짓도 했고, 그 다음에 대장동 사건, 또 형수에게 쌍말하고 형에게 쌍말하는 그런 자가 위대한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면 되겠느냐 이 말씀이야? 되겠어? 절대 안 돼. 사퇴하라! 이재명이는 사퇴해야 되는데. 그런데 목사 이 사람들이 사람까지 높여주네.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목사 이천 명이 이재명이를 지지했다 해. 어떤 쓸개 빠진 이, 이 공산주의자들, 이 빨갱이들아, 너희가, 내가 한번 다시 묻겠습니다. 기독교는 공산주의하고 연합돼요? 돼요? 절대 안 돼. 그런 사상을 갖고 있는 놈들은 가짜 목사라 이 말씀이야.
이런 나쁜 놈들 같으니라고. 뭐 교회가 어떤 쓸개 빠진 목사가 그러대. 아리조나에서. 아이, 교회가 무슨 정치하냐고. 아이, 난 정치 안 해요. 야, 이놈아! 정신 차려야 돼. 목사가 나라가 위급할 때 소리 내어 부르는 그런 사람이 아리조나에는 한 명도 없어. 그저 자기들 구역 관리하느라고 이거 구역 관리하고 저거 구역 관리하고 성도들에게 그렇게 속이는 거야. 정신 차려. 나라가 없어지면은 교회가 어디 있다고. 미국에서 목회하면 그게 잘하는 줄 알아? 정신 쓸개 빠진 놈들아. 이런 놈들이 많아요. 김태훈 목사가 얼마나 공격을 많이 당하는 줄 누가 알겠어? 나만 알아. 그러나 나는 절대로 굽히지 않는 거야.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조국 대한민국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 될 것이다. 나는 선포한다. 아멘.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하는 거예요. 주사파 이 세력들을, 이 빨갱이 세력들을 깨끗하게 물리칠 것이다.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거요. 시장, 경제, 한미, 동맹, 기독교 입국론으로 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는 우리 교회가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정결해요. 두고 보세요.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정리할 것은 깨끗하게 정리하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아멘. 이럴 때 박수해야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상 주심을 믿을지어다. 아멘. 이것이 믿음이야. 뭐 믿음이 별거 있는 줄 알아? 여러분, 성공이 뭐 별거 있고 축복이 별거 있는 줄 알아?
여러분이 지금 오늘 예수와 함께 하는 것이 바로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령한 진정으로 드리는 기도, 거짓없는 기도, 이것이 내 안에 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빛을 쫙 쏘아주는 거예요. 엑스레이처럼 비춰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더러운 모든 게 마귀, 사탄, 더러운 것이 깨끗하게 물러가는 겁니다. 이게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저 주사파 빨갱이들을 우리는 같이 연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속았잖아요. 국민들이 속아 있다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한미동맹을 복원하고 저 이북에게 선제 타격을 한다는 사람이 누구야? 윤석열이야. 이 후보를 여러분, 이런 사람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믿으십니까? 이런 것이 하나님의 사람이라 이 말씀이에요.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해야 돼요. 뭘 못해? 누가 겁나가지고. 우리는 하나님만 겁을 내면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세상에 어떤 사람한테 우리가 굽신 거예요. 다니엘처럼 우리는 어떤 왕에게, 세상 왕이, 우상의 왕에게 우리는 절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만을 함께 우리는 믿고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에만 잘 보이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부른다 이 말씀, 찾으신다 이 말씀. 자기 꾀내가지고 어떻게 하면 요리저리 눈 돌려가지고 뭐 찾아봤자 그거 찾은 거 아니야. 그거 내가 볼 때는 그거 찾은 거 아니다. 근데 그거 찾았다고 낄낄대는 거야. 그러면 안 돼. 우리는 목적이 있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되는 겁니다. 믿음도 정말 가치 있게 하나님 앞에 대한민국이 잘못될 때 말할 수 있는 사람, 요 아리조나에서 어느 목사가 설교단에서 윤석열 대통령 되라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없어. 한 사람도.
그러면 되겠어? 안 되겠어? 그러고 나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 되면 숟가락 하나 갖고 쪼르르 달려와서 나도 애국했어. 거짓말 하지 마요. 이게 현실이라 이 말씀. 잘못된 것을 잘못될 때 외치는 사람이 용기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김 목사는 우리 에셀 장로교회가, 아리조나 에셀 장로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자랑스럽고 존경스럽다 이 말씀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게 하나님의 향하는 마음이에요. 진실한 사람들, 거짓 없는 사람들, 용기 있는 사람들, 싸울 줄 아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저희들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잘못된 믿음, 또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위기일 때에 나서지 못하고 아, 나는 기도만 할게, 이런 자들은 그들은 자기 마음을 속이고 양심을 속이고 그런 자들입니다. 아버지여, 이곳에 함께 하시고 우리가 소수지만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한 사람이 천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이번 삼월 구일 날 자유민주주의 대통령이 되게 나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박수. 할렐루야. 감사.